기초공사를 많이 했네요. 이제 오늘이 유월 십이일인데 한 이 주 전하고는 영 딴판입니다. 오늘 내 혼자가 아닙니다.
네 시에 출발해도
지리산 동반지기. <laughs> 지리산 산친구.
오늘 김한구와 김재양의 동반산행 장터목으로 해서 다시 장터목으로 원점 회귀하는 코스로 오늘은 내려오면서 대화를 많이 하면서 내려오자고.
오늘 지리산 놀아감시는 천천히 천천히 갔다 와야 재미가 있지.
응.
탐방 안내소시 살살 걸어왔는데 오늘은 내가 노타리 대피소도 안 갑니다. 법계사도 안 가고 저기 칼바위 삼거리에서 장터목을 해서 천왕봉으로 올라갈 겁니다. 자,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사십 분이네요. 자, 출발합니다. 중산리 칼바위 삼거리까지만 멋지게 가보겠습니다. 어디? 예, 오늘 그 칼바위 삼거리 왔습니다. 칼바위 삼거리에서 어, 오늘 장터목으로 갑니다. 장터목으로 가서 천왕봉, 천왕봉에 가가지고 다시 장터목에서 칼바위를 열어 내려올 겁니다. 예, 예. 갑니다.
그러니까 나는 뭐라고 돼 있냐면은 한번 올리고 말았지만 육십 대에 천왕봉에 미친 사람.
와, 물소리가 시원합니다. 오전에 물소리가 이렇습니다. 난주 오후에는 떨랑 물해볼 거예요. 계곡 옆으로 걸어가다 보니까 시원합니다.
아, 또 소리가 너무 멋있어.
와, 자, 철계단입니다. 아유, 힘차게 올라왔다가 이제 테크 계단 내려갑니다. 와, 힘들어, 그거. 완전 유턴인데. 유턴길이 유턴길.
완전 유턴이야.
여기 지금 저 밑에서 치다 보니까 천왕봉, 제석봉 얼추 다 보입니다. 맨 우측에 높은 게 천왕봉. 능선을 타고 내려와 가지고 좌측에 저 봉우리쯤에 아마 제, 제석봉.
파이팅!
장터목 영 점 오 킬로미터 두 시간 사십 분 걸리십니다. 중산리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아, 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너무 못 뛰겠어.
장터목 다 왔습니다. 세 시간 십 분 걸리십니다. 장터목을 조금 지나 올라왔습니다. 여기가 천칠백팔 미터입니다. 해발. 노고단에서 뭐 여기를 지나가야 됩니다. 종주하시는 분은. 와, 다 저번에 올라오는 거 버리죠. 구름이. 자, 제석봉을 지나서 천왕봉 일 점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갑니다. 천왕봉이 지금 저런 모습입니다. 안 보입니다.
천왕봉 영 점 칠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여기서 이제 상당히 힘든 코스죠. 통천문 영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천왕봉. 아, 헤이야스. 아, 아, 제석봉 뒤쪽에 햇빛이 있고요. 아, 대단. 화이팅, 화이팅. 이 하트바위랍니다.
빨리 빨리 와. 나 이거 묻어서 이거 안 찍어나갔어.
자, 오늘 정상 날씨가 이랬습니다. 조망을 한번 보고 내려가겠습니다.
땡기도 안 되고 다 됐어. 한 번씩 지금 잘못 나오면 나한테 원망하지 말고.
구름이 딱 올라와갖고 뭐.
아이고, 아이고, 나. 내가 한번 찍어봐. 찍어야지. 높은데 올라왔네. 앉아 찍어도 괜찮아 보게.
천왕봉을 두고 내려갑니다. 장터목 방향으로. 아, 이 도시락을 하나 얻어갖고 지금 내려갑니다. <laughs> 무주소 오신 분이, 아, 이걸 좀 거절로 못하고 배낭을 두고 왔던, 왔더만은 할 수 없이 손을 들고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갑니다.
야, 이 운해가 움직이는 게 보입니까? 방금 내려왔는데 그 당시에 제석봉 쪽에 저 되게 안 보였었는데 금방 내려온 새에 염화집도 벗겨졌어요. 잘 보입니다. 운해가 금방 가버렸습니다. 좀 전에 가지만 막 있었는데 지리산 시시때때로 배인합니다. 예. 예. 통천문을 지나갑니다. 장터목 일 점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뒤에 배낭이 없으니까 엄청 빨리 내려옵니다. 천왕봉의 곰탕입니다. 지금 거기서 왔는데, 예, 제석봉까지 왔거든요. 저 잠시 정심 좀 해결하고 갈게요. 정심 좀 해결하고.
한 시간 더 있어요. 아무 시간이.
무주서 오신 분, <laughs> 요 김밥 잘 먹을게요.
흘리 얼굴이 딱 와.
요 지금 제석봉에서 김밥 먹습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유튜브 이제.
좀 전에도 저 반야봉이 보였는데 안 보입니다, 지금 또. 자, 장터목 주변에서 한번 영상을 보겠습니다.
산에서 만나.
한 친구 <laughs> 저 쳐다보고.
한번 안아주소, 안아주소. <laughs> 됐지?
장터목에서 칼바위삼거리 쪽으로 해서 중산리로 가야 됩니다.
그 양반, 그 양반 철도 공무원 출신인데 꾸준히 다니는데 속도는 늦는 것 같아도 젊은 사람들하고 같이 가다 보면은 이 양반은 쉬지 않고 꾸준히 올라가 버리니까
거의 비슷히 도착해버려.
결국 같이 올라와요.
자, 우리는 중산리 쪽으로 갑니다. 백무동 오 점 팔 킬로미터네요. 하동바위 쪽입니다. 거기. 내려가면 비가 오겠는데요. 날씨가. 중산리 방향으로 갑니다.
아까 버스 탔죠?
예.
어, 중산리 그 급경사 코스로 안 가고 버스 타면 좀 쉬워요.
버스 타고 올라와갖고 이제 저쪽 코스로 올라왔다가 적계산 가면 그쪽으로 올라왔다가 이제 저쪽이 좀 낫다가 이제 저쪽으로 내려 내려오지.
시간이 많이 걸려. 그래, 뭐래.
아니 멀어도 아니 좀 카프라서.
나쁘진 않아. 여기만, 야, 여 밑에만 내려가면은, 불편해.
아 저쪽 저쪽이 카프라서. 예. 아 여기도 뭐 질은 좋든 안 하고만요 뭐 여기도.
아, 여기 여구간만.
예.
일 킬로미터만 올라가.
아니 저기도 저 상부에서 그 내려오는데도 뭐 거기도 뺀 돌이고 거기도 안 좋던 거면 뭐.
그래요? 우린 맨날 다니니까.
아니 그게 우리는 아이고 우리는 여
응. 예, 예, 이분하고
아니, 돌, 돌계단이 너무나 높더라고, 이게.
일주일에 한 번씩 오는데,
이 돌로 이렇게
돌계단이 세컨 잘 짜는데 좀 조금 높더라고요. 약간.
높아요?
조금 높아가지고 거의 격이 되거나 하더라고.
예. 우리는 막 다니다 보니까.
이제 저 젊은 사람들은 좀, 저, 괜찮네.
우리 우리 우리는 높은 산 안 가고 처음으로 왔어요.
그래요.
아, 우리는 낮은 천 미터 미만만 다니는데 다니거든.
대단하네. 유튜브에 좀 찍어 올려. 처음 왔대.
아, 우리 처음으로 왔어요.
음.
우리 오십, 오십이 년 만에 도전했어요.
어, 오십구 년 만에.
아, 이게 중산, 중산이 사 점 팔 킬로미터 남았네?
어?
중산이 사 점 팔 킬로미터 남았어.
뭐?
사 점 팔 킬로미터.
도로 돌아 올라가고 도로 내려간다.
아니, 여기 사 점 팔 킬로미터는 뭐야? 잘못된 거 아니야?
어?
여기까지 와는 사 점 팔 킬로미터는 너무 잘못된 거 아니야?
아니, 그것도 하나도, 하나도 안, 그 시기는 원위치네? 더 멀어진다. 아까 봤던
아, 저쪽에서 내가 저, 도적 오 점 삼 킬로미터 됐는데, 오 점 사 킬로미터 됐는데, 이게 뭔가 잘못됐구만.
아니, 그게 더 멀어졌어.
조금 멀어졌다 그래도.
사 킬로미터 십리가 남은데.
아니, 원래 원위치로 다시 돌아왔네?
사 점 팔 킬로미터? 왜 사 점 팔 킬로미터 아까 걸어 올라갔는데?
사 점 팔 킬로미터. 그게 저리, 저리 올라가고 다시 내려가야 돼.
아이고,
오늘 수량이 좀 작습니다. 자, 장터목 일 점 육 킬로미터 내려왔는데요. 삼 점 칠 킬로미터 이제 중산에 남았습니다.
몇 시간 그랬다가
갑니다. 유한폭포로 두고 내려갑니다. 세 시 삼십 분에 천왕봉 날씨가 저래요.
날씨가 구름만 끼가지고 계곡물이 시원하게 좋습니다. 칼바위 삼거리 다 왔습니다. 예, 여기 해니치입니다. 오늘 요리 안 가십니다. 해니치에서 유암폭포, 제석봉, 천왕봉, 다시 제석봉을 해서 장터목을 해서 유암폭포를 해서 요만치 요리 왔습니다. 여기까지 온데 여덟 시간 이십 분, 여덟 시간 이십 분 소요됐습니다. 여기 가면 한 사십 분 넘게 가야 되는데 아홉 시간 하면 좀 안 되겠나 싶습니다. 안 쉬고 갑니다. 오늘은. 중산리 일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자, 갑니다. 비가 오고 해서 바로 갑니다. 빗방울이 들립니다, 지금. 예, 지금 시간이 네 시 십 분입니다. 빗방울이 떨어집니다. 칼바위 지나갑니다. 요즘 일기예보가 좀 많습니다. 네 시 되면 비가 좀 있더만은 지리산에 갑니다. 중산리 영 점 칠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비는 또 좀 안 옵니다. 시간이 조금 지나가고 나니까. 자연은 우리의 미래. 다 왔습니다. 어, 어, 중산리 갑니다. 예, 안녕하세요. 디에스파이브 피씨피입니다. 아침에 여덟 시 조금 못돼서 출발해가지고 천왕봉을 칼바위 삼거리에서 오늘 장터목 쪽으로 가십니다. 장터목으로 올라가가지고 제석봉, 천왕봉, 다시 제석봉을 해서 장터목을 해서 유암폭포, 어, 칼바위 삼거리에서 이리 왔습니다. 거리는 십사 킬로미터입니다. 그 왕복하니까. 아, 별파라도 잘 왔고요. 날씨가 그래도 비가 올 듯 하면서 안 오고 그래도 잘 지나갔습니다. 아, 오랜만에 그쪽 방향으로 왕복을 한번 했네요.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섯 시 막차 손님 모시러 올라갔는가 차가 한 대 없습니다. 내려오니까 네 시 삼십오 분인데요.
천이
전방에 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빨리 안 그랬어. 그러면 게으르구나. 아우, 힘들어.
전방에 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음, 참 힘들어. 종주로 한 사람이 그날보다 더 힘들어, 그래. 응?
전방에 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얼마나 힘들까?